배당순위가 서로 모순관계나 또는 순, 예, 충돌할 때 순환 흡수 배당하는 방법. 배당순위가 충돌할 때, 이 충돌하는 거는 상호 모순관계와 순환관계일 때 말하는 거죠. 배당받을 채권자 사이에 배당순위가 고정되지 아니하여 채권자들 사이에 우열관계가 상대에 따라 변동되거나, 상대에 따라 변동된다는 거는 순환관계죠. A는 B보다 우선하고 B는 C보다 우선, C는 A보다 우선하는 경우가 있죠. 또는 순위가 상호 모순관계, 이럴 때는 A는 B와 같고 B는 C보다 우선하고 C는 A보다 우선하는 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딱히 우선순위를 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각 채권자의 채권액에 따라 안분배당하고 동순위로서 안분배당하고, 이 차적으로는 흡수할 수 있는 선순위 채권자가 자기 채권액 중 일 차 안분배당 받지 못한 안분부족액을 자기보다 여루한 채권자의 일 차 안분배당액으로부터 자기 채권이 만족할 때까지 흡수하는 절차를 진행한다. 이렇게 대법원 판례는 안분 후 흡수 배당설을 그 따르고 있다. 배당받을 채권자 사이에 배당순위가 고정되지 아니하여 채권자 사이의 우열관계가 상대에 따라 변동되거나, 즉 서로 물고 물리는 순환관계에 있거나 배당순위가 상호 모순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모두를 동순위로 취급하여 각 채권자의 채권액에 비례하여 안분배당하고, 이걸 일 차 안분배당이라고 하죠. 각각의 자신의 채권액 중 일 차로 안분배당받지 못한, 즉 안분부족액을 충족할 때까지 자신에게 여루하는 아, 채권자의 일 차 안분배당으로부터 흡수하는 배당을 해야 한다. 이게 이 차 흡수 배당 절차죠. 판례와 실무는 모두 이 안분 후 흡수 배당설을 따르고 있다, 이런 얘기죠. 이 갑과 압류는 을 근저당하고 동순위고, 이 갑과 압류는 세금보다는 후순위가 되죠. 당해세가 아니고 일반 세금이에요. 그리고 정가압류하고 동순위죠. 이번에는 을 근저당은 갑과는 동순위지만 병과 정보다는 우선이에요. 왜냐면 이 병의 법정기일이 이천십삼 년 칠월 십일이고 이거는 이천십삼 년 사월 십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만 이 갑가압류와 정가압류보다는 이게 선순위예요. 흡수할 때는 제일 여러한 이게 먼저 흡수당하고 그리고 이게 흡수하게 당하게 돼 있죠. 이 정가압류 입장에서는 갑과 동순위지만 을과 병보다는 후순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정리해 보면 이런 관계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갑과 압류와 을 근저당은 동순위고 병 조세보다 후순위지만 정과 동순위고, 을 근저당권은 병 정을 보다는 선순위가 되고 갑과는 동순위죠. 병조세는 을보다는 후순위지만 일 번과 사 번보다는 선순위가 되죠. 사 번은 일과 동순위지만 이 번과 삼 번보다는 후순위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배당할 금액을 가지고 이 계산을 해보면 일 번 이 갑, 가압류는 다음에는 배당액이 들어가거든요. 배당할 금액이 얼마냐면 매각대금에서 일억 이천이백에서 경매 비용을 빼면 경매 비용이 얼마인가를 볼까요? 아, 빼면 일억 천구백오십이죠. 일억 천구백오십. 일억 천구백오십만 원이 경매 비용을 빼고 실제 배당금이야. 곱하기 전체 이 채권에서 자기 채권액이죠. 갑갑리 채권액은 이천오백이 되는 거죠. 이천오백만 원. 전체 이 채권액을 합을 하면 얼마가 나오냐? 이천오백에다 요걸 하면은, 아, 구천이 되죠. 구천. 구천. 요거 하면 일억 이천이 되고, 요거 따지면 일억 육천오백이 되죠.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분모가 되고, 요걸 갖고 그대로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이천오백만 원 나누기 일억 육천오백 곱하기 일억 천구백오십만 원은 어, 천팔백, 천팔백 일공육 공육공, 육공 점 육공이 나와요. 소수점이 나오죠. 두 번째, 두 번째는 을 근저당 같은 경우는 일억 천구백오십만 원 똑같고, 뭐 분모도 일억 육천오백 똑같고, 분자는 육천오백만 원이 되죠. 요거를 계산하면 요거는 사천칠백, 사천칠백 공칠만 오천칠백오십칠, 칠오칠 점 오칠이 나와야 돼요. 소점이. 또 이 세 번째, 어, 병세금, 당위세가 아닌 병세금이죠. 병세금은 이건 이천백칠십이만 칠천이백칠십이 점 칠이가 나오죠. 또 네 번째 정가압류죠. 정가압류 곱하기 분모도 일억 천육백이고 채권액이 얼마냐면 사천오백이죠. 사천오백만 원을 빼면은 요거는 삼천이백오십구만 구백구 원, 구백구 점 공구죠. 근데 이걸 다 합산을 하면 얼마가 나오냐? 일억 천구백오십이 나와요. 그리고 영이 나와야죠. 여기 보면 칠이 있고 그 다음에 이가 있으니 구가 돼요. 구. 구에다가 구니까 십팔이니까 이가 부족하죠. 이 일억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딱 떨어지면 이가 부족한데 소수점이 제일 큰 걸 보니까 이게 제일 커요. 칠이니까 칠을 소수점을 하나를 올려주는 거죠. 여기 삼으로 고쳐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원을 붙이죠. 또 하나 높은 거는 육십이 높죠. 요거를 일로 고치고 원을 붙이면 되죠. 요걸 일로 고치고 원을 고치고, 그 다음 먼저는 절사하면 되죠. 아, 절사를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원을 붙이면 되죠. 이렇게 해서 계산한 게 이렇게 나온 거죠. 이걸 갖고 이 차 흡수하려면 우선 변제권이 있어야 되는데, 우선 변제권이 있는 거는 요 두 개밖에 없죠. 요거는 우선 변제권이 없어 흡수할 수 없고 흡수만 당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 번이 이 차 흡수 배당을 할 때 어떻게 되냐? 자기보다 여로한 채권자인 삼 번과 사 번을 흡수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제일 여로한 사 번을 먼저 흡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부족하다면 또 병조세를 흡수하게 되고, 이번엔 병조세가 흡수할 때에는 어, 소수설은 일 번과 사 번을 동순위 관계로 흡수할 수도 있지만, 다수설 대법원 판례 입장에서는 아, 제일 여로한 정을 흡수하고 그래도 부족하면 일 번을 흡수하는 방법으로 한다. 그래서 먼저 을 근저당권이 먼저 흡수 절차를 거치면 이 번 을 근저당 당은 일 차 안분액이 요거죠. 요 금액을 사천칠백칠만 오천칠백오십칠 원이죠. 요게 일 차 안분액이다. 그죠? 여기다 플러스 천칠백구십이만 사천이백사십삼 원을 자기보다 여유한 삼 번과 사 번을 흡수하, 제일 여로한 사 번을 먼저 흡수하고 그 다음에 삼 번을 흡수하는데, 사 번 금액에 일 차 안분액이 삼천이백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가압류 흡수, 흡수로 해서 이거는 얼마를, 요거와 요거 플러스면 육천오백만 원으로 배당이 종결이 되죠. 이 배당이 끝나죠. 그 다음에 흡수할 수 있는 거는 삼 병조세가, 조세는 일 차 안분의 배당이 이천백칠십이만 칠천이백칠십삼 원이죠. 이거. 요게 일 차 안분액이 되고, 안분부족액은 얼마냐? 팔백이십칠만 이천칠백이십칠 원. 요거를 누구를 여루한 사를 사정 가압류 흡수. 그래서 이 사람은, 왜냐면 이, 요거랑 요걸 다 합쳐도 뭐 이천 원밖에 안 되니까 충분하죠. 그래서 요거를 다 하면은 얼마냐면 삼천만 원 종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이 정가압류는 삼천이백에서 요 천칠백을 빼고 또 팔백을 빼고 나머지 갖고 배당이 종결이죠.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바로 이 차 흡수배당은 을 근전 사천칠백에서 천칠백구십이만 사천이백사십, 자기보다 여러한 사 정가압류를 흡수하고 육천 원 종결이 돼요. 그 다음에 삼 차 흡수에서 이 조세채권이 흡수할 수 있는 채권액은 일 번과 사 번이 있는데, 여기서 대법원 다수결은 제일 여루한 정가압류의 일 차 안분배당을 기준해서 흡수하는 방법도 있고, 소수설은 일 번과 사 번이 동순위 관계이기 때문에 채권에 따라 안분해서 흡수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로는 갑과 정이 동순위 관계에 있지만 갑과 압류는 을 근저당권에 대해서 처분금지 효력이 있어서 동순위 관계에 있고, 이 번 을 근저당보다 후순위인 정가압류는 갑보다 상대적으로 여루하기 때문에 사 번 정가압류를 먼저 흡수하고 그 다음 갑이 흡수당하는 순서로 진행한다, 이 말이죠.